안녕하세요. 범훈테크의 차량용 아이패드 미니 거치대 리뷰 영상입니다. 본 영상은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의 아이패드 미니가 기준임을 알려드립니다. 해당 제품 제조사는 프로클립이고요. 제품은 차량에 맞는 mounting base와 기기에 맞는 device holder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식스를 구매하면서 거기에 맞춰 새로운 device holder를 구매했습니다. Device holder 구성품은 본체와 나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본체 중앙에 큰 십자 나사를 분리하여 고정용 파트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이 파트를 동봉된 나사를 이용해 mounting base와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결합하러 가보겠습니다. Mounting base 전면에는 여섯 개의 나사 구멍이 있습니다. 이 중 상단에 네 개, 하단에 네 개와 device holder를 결합할 수 있습니다. 기기의 크기, 원하는 위치에 맞추어 선택할 수 있으며 저는 아래쪽 네 개의 구멍을 사용해 holder를 고정했습니다. 아까 holder에서 분리했던 고정용 파트를 mount에 장착했습니다. 튼튼하게 잘 부착되어 있음을 볼 수 있고요. 이제 device holder를 장착 후에 holder 중앙에 큰 십자 나사를 결합하면 최종 과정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Holder 중앙 나사까지 최종 결합한 모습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크기와 오디오 디스플레이 크기가 거의 비슷하여 인테리어에 크게 지장을 주지 않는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중앙 에어컨 송풍구를 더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을 꼭 인지하셔야겠습니다. 특히 뜨거운 바람이 기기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겨울에는 중앙 송풍구를 잊지 말고 닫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 완료 후 최종 모습입니다. 이어서 mounting base 설치 가이드 설명입니다. 가장 먼저 mounting base의 양면 테이프 비닐을 제거해줍니다. 중앙 송풍구 뒷부분과 대시보드 사이 공간을 gap opener로 벌려줍니다. 이때 gap opener를 밖에서 안으로 향하도록 각도 조절을 잘 해주시면 어렵지 않게 벌리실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벌어진 상태에서 gap opener를 빼지 마시고 mounting base 뒷부분을 결합해줍니다. 이제 하단부 차례인데요. 하단부는 상단부보다 조금 더 힘을 줘야 틈을 잘 벌릴 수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gap opener를 위에서 아래로 벌려준 후 빼지 않은 상태로 mounting base 아랫부분에 힘을 줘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아이패드 미니 거치대 설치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